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글로벌 교양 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우리 대학 여수캠퍼스 인문사회과학관 오 층 학술회의실에서 이어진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교수를 초청하여 남극으로 간 청년 의사라는 주제로 교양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특강은 우리 대학 교직원 및 재학생, 지역 내 초중고등학생, 지역사회 구성원을 대상으로 진행했으며 도전의식과 글로벌 마인드 함양 및 내 삶의 주체로 나를 발견하는 시간을 찾아 미래를 설계해보고자 열렸습니다.
매너 모드로 변경하여 주시면 운항하시는 분들이 와서 한 이 개월간 세계에서 유일한 분들이 수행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저는 항상 강연하면 이 사진을 어디든 어딘가는 넣 그러면서 더 무서워지더라고요.
이어진 교수는 특강에서 남극의 눈은 하얀 도화지 같았다.
이게 뭐 한번 태어나면 언젠가는 이제 죽는 게 인생인데 그거를 사는 방식은 내가 그리면서 대피해서 같은 그런 상황에서 다른 나라도 본인들의 의도랑은 상관없이 국립대학으로서 굉장히 좀 당연한 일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늘 정해진 답에서 선택해야 했던 삶에서 하얀 도화지처럼 펼쳐진 일상은 삶은 객관식이 아닌 주관식임을 깨닫게 했다며 남극에서 깨달은 인생의 태도와 방향을 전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전남대학교 글로벌교육원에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의 명사를 초청하여 대학 구성원과 지역 시민들에게 도전의식 및 글로벌 마인드를 함양시키고 글로벌 리더로서 필요한 교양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거를 우리나라가 빨리빨리 하잖아요. 빨리 하는 거 엄청난 능력이거든요. 생각을 해보니까 이 자연은 아까 참 생각이 있었겠다. 이런 분들 입장에서 그 앞에서 술 한잔 하면서, 근데 술은 조금 이제 콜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그 대부분의 가장 깊은 곳에는.
전남대 뉴스 이주연입니다.